안녕하세요. 모니입니다. 저번 시리즈에서는 자동화 툴의 핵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마지막 시리즈에서는 자동화 툴 도입 후 여러분의 업무가 어떻게 변했는지 알아볼까요? 첫째, 매년 반기 1회 상부기관에 제출하는 정기감사 보고서의 원클릭 자동화 생성입니다. 기존 작업 방법은 일일이 관리자가 사용자에게 직접 현황을 요청하여 결과를 수동으로 파악하였습니다. 현황 파악 도구가 있다 하더라도 보통 1000대가량의 PC에 설치된 라이선스 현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약 한 달가량 일정이 소요되었습니다. 툴을 적용하게 되면 원클릭으로 간편하고 빠르게 보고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시간들을 좀 더 가치 있는 업무에 활용할 수 있게 되겠네요.
둘째, 벤더와의 라이선스 협상 시 유리한 협상이 가능해집니다. 각 글로벌 벤더사는 회사 및 기관에게 매년 라이선스 증설을 요구합니다.
예를 들어 기관 또는 기업에서는 700개의 MS 오피스 라이선스를 보유하여 사용하고 있는데 벤더사에서 추가로 300개의 라이선스를 증설하라고 할 경우 어떻게 하나요?
자동화 툴을 적용하게 되면 실시간으로 현황 파악이 가능하고 파악 결과 설치 수량이 800개라면 벤더사에서 요구하는 300개가 아닌 100개만 추가 증설하면 되겠지요.
그럼 벤더사에서 요구하는 불필요한 구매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겠어요.
결과적으로 툴 적용 후에는 정확한 라이선스 현황 파악이 가능하므로 벤더의 요구사항에 대해 데이터를 가지고 주도적으로 협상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사용자들의 라이선스 구매 요청 시 구매에 대한 정확한 판단이 가능해집니다. 자동화 툴 도입 이전에는 사용자들이 라이선스 구매 요청을 하면 구매에 대한 통제 기준이 없어서 일반 부서에서 필요시 모두 구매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도입한 모든 제품에 대해서 누가, 어디에서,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결과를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동화 툴을 도입했다면 사용자가 구매 요청 시 우선 툴에 의한 재고량을 파악하여 재사용하도록 하며 또한 누가, 언제부터, 얼마나 잘 사용하고 있는지 실시간 파악됩니다. 여러분, 변화되는 업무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모니와 함께한 첫 여행을 통해 사용자뿐만 아니라 관리자 모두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관리의 중요성을 충분히 인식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럼 오늘 알아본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이것으로 총 5부작 시리즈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리즈로는 주요 벤더사의 라이선스 정책에 대한 사용 가이드입니다. 모니와 함께하는 두 번째 여행이 곧 나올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